아, 얘 켜져야 되는데. 씨. 이 폰은 졸라 느리네. 얘는 아예 폰이 느린데? 얘는 폰이 느린 것 같아. 아, 연결 실패했대. 아이씨. 뭐 아예 안 켜지는데? 켜지긴 켜져요?
아니요, 안 켜져요. 계속 이 상태예요. 이 상태로 한참 놔두면 배터리가 없다고 또 나오더라고요.
그럼 아예 부팅을 못하는 거 아니야? 아예? 부팅된 거는 보긴 봤어요?
아니요, 저는 못 봤어요. 엘씨디가 안 나오니까.
아, 그래요?
네.
고객한테 얘기는, 얘기는 했고?
네, 얘기는 했어요. 뭐 어떤 증상이 있었냐고 물어보니까 소리 터, 전화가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어 던졌대요?
아니요, 그리고 나서 어제부터 갑자기 안 들어와요.
아, 짝퉁 썼어요?
아니, 아니요.
이거 뭐야?
그 걔네들이 에이에스 해주는 기간이라서 그거 붙여놔가지고.
응. 짝퉁이네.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교환이 안 돼서.
그래요? 그 짝퉁이잖아.
아닐 거예요.
지금 못 펴요.
안녕하세요. 요거 하나 수리 수리가
나 지금 뭐 좀 하고 있어, 지금. 이거는 어디서 구매한 거야, 이거?
어떤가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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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액정?
액정이요? 그 천호동의 아이프로라는 게.
아, 천호동 아이프로?
네. 얘네가 제일 가까워가지고요.
아직까지 안 터졌나? 아직도 안 터졌네.
얘는 일반 손님 거는 안 받는데요.
이게 일반 손님 거는 문제가 생기니까 안 받는 것 같아요, 꼬라지가.
네. 음,
업체는 그냥 바꿔주면 주거나 그러면 되는데.
네.
아, 부팅 좀 되라, 저거, 씨. 아, 며칠 전에는 반나절 동안 백업 걸어놓은 것도 있었어요.
켜져 연결은 되는데 백업하는 시간이요?
네. 아, 죽는 줄 알았어. 반나절 동안.
저번에 그냥 광고하고 나서 조금 들어오긴 조금씩 들어오나 봐요, 또?
아, 그 클립 그거 하는 거요?
아니, 저기, 저기, 어디. 저기, 예, 남양주.
남양주요? 어제 오늘 뭐 그래도 며칠 전부터는 하루에 한 서너 개씩 하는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래가지고 마음이 좀 흔들린대요 지금.
그게 흔들릴 정도면은, <laughs> 내가,
이걸 아, 이 정도면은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또
이거 유심 되는 거예요?
네, 되는 거죠.
아, 이게 그, 그, 그게 참 간사한 건지, 약간,
그게 또 이번 주에 예전에도 얼마 전에도 그랬대요. 이렇게 손님이 많은 주가 있고 이렇게 손님이 많아지면 그 다음 주에 손님이 하나도 없고 이래갖고 또 다음 주에 손님 없을까봐 그것도 걱정이 되는데 이번 주는 그래도 저거 뭐야 금요일 토요일인가 그때부터 손님이 또 꾸준히 오니까는
아니, 그러면 안 되는데, 이게.
세븐 플러스 반쪽만 안 나오는 거는 물에 빠지고 나서 절반만 하얗게 나오고
예. 플러스는 백라이트가 두 개예요.
그러면 그것도 수리가 돼요?
아, 수리는, 아, 그 카메라가 안 되는 게 좀 약간 좀,
카메라가 안 되고 후면 카메라 안 되고 저기 후레쉬 안 들어오고요. 그리고 화면 켰을 때 반쪽만 불이 들어오고요.
수리는 해볼 수는 있는데,
안 될 확률이 커요.
아니, 카메라 쪽이 좀 문제예요. 카메라 쪽이 왜 불량이냐면은, 카메라 쪽은 그냥 씨피유에서 바로 그냥 열, 연결을 바로 해버리거든요. 씨피유에서. 조금 이렇게, 이렇게 조금 어떻게 조금 돌아간 거 같네.
거기 문제 있는 거 맞아요?
몰라, 뭐 해봐야지, 일단. 이게 딱 쪄보면은 일단은, 참.
그 아이스도 위아래가 다 있어요?
네, 방향이 있어요.
왼쪽 오른쪽 다 있나요?
네. 방향이 다 있는 놈이라서. 그 양반 브이이십은 안 나온대?
우리 지난번에 갖고 온 게 그 다예요.
처음이자 마지막이에요?
네.
그때 지식스인가를 내가 그때 액정을 한번 강남에서 샀잖아요.
네.
그때 그게 배터리가 붙어있지 않았었나?
아니요, 액정에 배터리는 안 붙어있어요.
그럼 충전독이 붙어있나요?
충전도 붙어있는 것도 있고 안 붙어있는 것도 있고.
그쵸.
네.
아니, 그때 내 기억으로는 그
저 몇 번 샀을 때 붙은 거 보낼 때도 있고요. 뭐 A급 샀는데 안 붙어있고 B급 샀는데 붙어있고 막 그런 거 있었어요.
B급이라기보다도 그때 한번 나한테 하나 준 것 중에 보니까 그 배터리가 붙어 있더라고.
아, 그럼
어, 씨? 어? 어, 괜찮은데?
좀 다른 데
아, 이거 심하게 떨어뜨렸구나, 이거. 패턴이 막 떨어지니까.
그거 문제가 많이 난 거죠?
모르겠어요. 일단 그, 그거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힘으로 떼어버렸어. 그냥.
나, 나 요것 좀, 좀 담아줄래? 거기 보- 보면 희- 그, 그 흰색 통 있죠? 더 옆에, 더 옆에, 더 옆에, 밑에, 밑에. 예, 그거. 좀 담아줘. 얼마큼 남았어요? 별로, 어, 별로 없어?
꽉 차고 남은 한 병 꽉 차고 끝났어요.
아, 씨, 죽었다. 아닌데? 아직 있는데?
이게 끝이에요.
어, 그치?
통 버려요 이거?
아니, 그냥 냅둬. 그거 사갖고 거기다 또 담아놔야 돼. 아, 잠깐. 어씨. 어, 더럽지 마. 아, 아까 저거 힘을 너무 많이 써서 힘이 없네.
어떤 맛이야?
아까 저거, 저 뭐야, 아이씨 그거 띄느라고, 예.
저거 띠 저거요?
어, 뭐야. 아이씨.
예, 부재중 전화 있어서 연락드렸는데요.
여보세요? 네?
모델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예? 잘못, 잘못, 잘못 거신 것 같은데.
엑스포 플러스요. 어, 그거 송금 가능한데요.
예, 네.
이거 한 이, 삼 일도 아끼셔야 돼요. 어, 엑스포 플러스라고 하셨죠? 그거 칠만 원 나옵니다. 네.
잘 될 것 같아, 잘 될 것 같아요.
잘 될 것 같아요.
분위기상으로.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 나도 그렇게 바라는데.
생활비는 줬어요, 진짜?
네. 만 원 주고요.
그래도 다, 다행히 이번 달에는 대출 안 받았나 보네.
네. 그 지난달에 지난번에 했던 그 카드 저기 현금 서비스 받은 거는 아직 갚진 않더라고요.
네. 아, 빨리 갚아야죠.
한 달만이라도 돈 안 달라 그러면은 그거 그거 먼저 갚겠는데 돈 달라 그러니까는 집에 돈 주고 그거는 다시 뽑아가지고 갚게 되더라고요.
그쵸. 그, 그게 참 애매한 거예요.
네.
아이씨가 좀 밀렸다, 이거. 와씨. 지금 핀 거 같은데? 이렇게 똑같으면 아이씨 갈아야 되는데, 이제. 아이씨.
칠월 달에 휴가 가실 거예요?
팔월 초에 가요, 우리.
아, 팔월 초요?
우리 경주로 가. 아씨.
경주 왜요? 경주 좋지 않아요?
가는데 시간 많이 걸리잖아. 아이씨, 이거. 어, 거기 한옥마을에 방을 잡았거든요?
벌써 잡으셨어요?
졸, 예.
되게 진짜 잡으셨네.
졸라 비싸.
하루에 얼마예요? 아, 그때 최고 성수기잖아요.
이십, 이, 네, 이십칠만 원인가 그러던데?
하룻밤에요?
네, 하루에?
와, 그럼 팔월 중순 넘어서 가려고 그러거든요.
아이, 빨리빨리 갔다 와야지.
팔월 중순 넘으면 방값이 육만 원, 칠만 원이 되더라고요.
제가 메모리가 안 되나? 밝아졌나요? 이게 한번 밝아지는데? 깜빡하면서.
원래 한번 조금 어두웠다가 다음에 한번
예. 아, 이거, 이것 때문에. 아, 됐다. 띵 소리 났다. 띵 소리 나면 켜져야지. 왜 안 켜져? 됐다.
아, 됐다. 어?
아니야.
아, 깜짝이야.
네.
아이씨. 아이씨. 로또 하나 보네. 아.